안녕하세요. 저는 이혼 8년 차에 3남매를 혼자 양육하고 있는 싱글맘입니다. 자영업을 하며 코시국을 버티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워졌고 편의점 알바까지 하며 지켜내려 버텼지만 결국은 이렇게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후 한 걸음씩 한 계단씩 올라서며 혼자 8년을 묵묵히 잘 살아냈는데 이번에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뒷걸음질 치게 되었네요. 그래도 이번 결심으로 그동안의 어려움에서 조금은 벗어나 한숨 돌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3남매를 뭘 해서 어떻게 혼자 키워냈을까 궁금하셨죠? 오늘 처음으로 제 먹고 사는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요? 사실 전 이혼하고 쭉 여러 사업을 해오며 지냈어요. 이혼해 혼자 아이 셋을 키워내려니 하루 종일 묶여있는 사회생활은 어려웠고요. 어떻게든 아이들을 최대한 케어할 시간을 확보하면서 조금 더 벌 수 있을 무언가가 필요했고, 그래서 늘 끊임없이 새로운 일에 도전해왔던 것 같아요.
나는 불고기.
아이 셋을 키운 경험을 바탕으로 돌잔치 관련 사업도 했었고요.
여기에요.
거기서 좀 더 확장돼서 쇼핑몰도 함께 운영을 했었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최근까지는 부동산 사업을 해왔습니다. 단순히 번 돈만으로 그냥 살아왔다면 그래도 지금처럼은 살아내지 못했을 거예요.
사다리 다시 내려온.
그동안 개인적으로 꾸준히 부동산에 하나씩 투자를 해왔고 그 아이들로 지금까지 부족한 돈을 그때그때 충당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고금리와 부동산 하락장이 함께 겹치면서 결국 부동산업으로 버는 수입도 다 끊기고 개인적으로 투자해뒀던 부동산들은 역전세에 또 고금리로 2배 이상 불어난 이자에 제가 혼자 감당이 다 안 되는 시기가 되었었어요.
다치시면 안 되니까 무조건 흰색 의자. 얘가 제일 괜찮아, 괜찮아. 없는 것보다 낫죠. 그럼 햇빛은 가릴 수 있으니까 됐어요. 훌륭해요. 와이어요. 그 위치를 정해야 돼갖고
결국 이번엔 정말 크게 한번 힘든 시기를 맞아 집을 줄여 이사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거 있잖아요. 말 말고 그거를 여기다 걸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은 아이들을 늘 조금씩이라도 나은 환경에서 살게끔 해왔는데 이번 고비엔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버텨왔던 부동산도 정리했고요. 작은 집으로 이사도 했고요. 많은 변화로 영상 올리는 것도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네. 좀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중간에?
네.
아니, 그러니까 네, 중간.
아, 중간으로. 네, 맞아요.
부동산이 팔릴 것 같아요. 계약하러 갑니다. 갑자기 손님이 하겠다고 해서. 기분이 안 좋다. 어쩌겠어.
여기가 제 부동산인데 오늘 계약할 것 같아요. 속상해. 너무너무 속상해. 아, 울면 안 돼. 그래도 권리금 준다 할 때 팔아야죠. 눈물은 참을게요. 아, 어떡하지?
부동산 킨데. 진정, 진정. 진정하는 걸로.
마음이 안 좋다, 네스. 어디서 오셨어요?
아니, 저는 그 서울에서 지금 하고 있고 넘기시게 되는데 그냥 서로 좋게 좋게
네. 네. 제가 엄청 애정을 많이 쏟아서 만들었어요. <laughs> 네, 좀 하나하나 물건도 다 다른 데랑 좀 다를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뭐 저도 뭐 빨간 간판, 노란 간판이면은 사실상 조금 더 생각해봤을 텐데 로드뷰 보고 아, 그럼 간판도 이쁘다.
<laughs> 이쁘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네.
그냥 기분 좋게 서로 서로 <laughs> 조금 양보해서 하면은 저 그냥 여기 좀 인수해서 해보고 싶어요.
네네네. 네.
아참, 그리고 유튜브로 번 첫 번째 수익을 어떻게 의미 있게 쓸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맛있게 먹거라.
결국 이사한 날 저희 가족들 짜장면 먹는데 잘 썼습니다.
많이 드세요. 많이 먹어. 도찌 많이 먹어.
제가 첫 유튜브 수익으로 106.78달러를 받았고요.
이거는 근데 그 왜 넣는, 얘는 왜 넣는 거야?
하나로 정산해서 들어온 금액이 정확하게 126,979원이었어요.
남으면 나 주는 거야? <laughs> 아니 왜 남겨? 시험 기간인 소중.
그래서 아주
어? 아니 왜 남기는 거야 도대체, 그지? 주는 거 다 쓰고 가야지.
감사하게 또 풍족하게 그 금액으로 이사한 날 아주 의미 있는 짜장면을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예, 오예. 영상 탓하면서 받아는. 오예.
여러분께서 주신 고마운 선물입니다.
아직 먹는 중이에요. 금방 없어진다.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다.
와, 대박. 어떻게 이렇게, 야, 엄청 좋은 일 있을 건가 보다.
그래.
네. 이렇게 하늘이 또 축복해주네.
누나 그 사진은 누나 밥 먹어야지 배고프겠다.
야, 안 먹어도 배불러. 마음 편해져서. 마음이 편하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아.
그러고 보니 어려운 시기에 부동산 외에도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여러분을 만나게 되면서 이런 소중한 또 수익이 생겼네요.
도딱이지 길. 여기 꽃 피고 그러면 더 이쁘겠다. 무슨, 이게 벚나무인가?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젠 이사도 했고 운영하던 부동산도 정리했으니 본격적으로 다시 먹고 사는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끝에 뭐가 있을까나. 나다란 게? 꽃이 많네, 여기저기.
부동산만 하며 평생 살고 싶었는데 이번엔 한숨 돌린다 생각하고 잠시 쉬어가 보려 해요.
괜찮아.
오히려 이 어려운 시기를 통해 부동산 외에 또 다른 곳에서 수입이 들어올 파이프라인을 찾고자 고민 중입니다.
딱 걸릴 것 같은데, 여기. 아, 가만히 놔두지 그랬어. 꽃이다, 이러고.
예전에 했던 일을 다시 해볼지 뭘 해봐야 할지 많은 고민으로 잠 못 자고 있지만 하나씩 해가고 있으니 또 할 수 있을 거라 스스로를 믿으며 새로운 길을 찾고자 합니다.
또 한 번 이 고비를 잘 넘기고 아이 셋을 단단히 지켜낼 수 있게 여러분들이 함께 응원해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날라라.
영상 올리는 텀이 조금 길더라도 소식은 꾸준히 전할게요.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 많이 사랑합니다.
나는 바밤바.
그리고 참 많이
잠시만.
나
고맙습니다.
저 아마빠도 맛있는데.
바닐라만 먹을래.
헐, 꼰대 입맛.
나 아만나? 아만나 먹을래.
아, 맞나?
아만나.